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의 연설로 성전이 여호와의 처소라는 선포와 함께 자신이 지은 여호와의 성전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의 성취라는 것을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후사와 그 후사가 성전을 지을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는데 솔로몬이 자신이 그 약속된 후사이며 그래서 자신이 성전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성전 완성을 통해 자신의 왕의 정당성을 더욱 공고히 하였습니다. 12절에서 13절을 보겠습니다. 12절에서 13절은 하나님께 봉헌하는 솔로몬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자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이 성전을 하나님을 위해 건축하였으니 이곳을 영원한 집으로 삼아 달라고 요청하며 성전을 하나님께 봉헌할 말을 합니다. 이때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라고 하셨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출애굽기 20장 21절의 문구를 인용한 것으로 거기서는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4장 11절에서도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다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나실 때 자신의 모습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도록 흑암 속의 모습을 가리고 나타나십니다. 인간은 하나님 모습을 보는 순간 그 영광을 감당할 수 없어 죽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을 상징하기 위해 성막에서 언약궤가 있던 지성소에는 빛이 완전히 차단되어 있었고 등대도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신다고 솔로몬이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인간들과 거리를 두셔야 할 정도로 거룩하고 인간이 범접하기 어렵고 두려운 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더라도 이제는 여호와께서 계실 성전을 지었으니 이곳에 계셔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거룩성과 가까이 할 수 없는 특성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재성을 잘 드러냅니다. 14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14절에서 21절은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솔로몬의 화답입니다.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한다고 선포한 후 솔로몬은 성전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회중을 축복하고는 연설을 시작합니다. 솔로몬 여호와께 대한 송축으로 연설을 시작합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송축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그의 손으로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손이란 구문을 사용하여 성전 건축이 인간인 자신의 의지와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심과 의지로 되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은 16절에서 21절에 자세히 언급됩니다. 이런 서론을 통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이 하나님과 다윗의 약속의 성취라는 것을 강조하고 성전 건축의 모든 진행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16절에서 19절은 사무엘하 7장의 다윗 언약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느슨하게 인용하며 다윗을 선택하신 것과 아들인 자신이 성전을 건축하게 된 이유를 설명합니다. 16절의 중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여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해서이고 이런 계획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낸 날부터 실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아무 성읍도 선택하지 않았다는 말을 통해 성전이 지어진 예루살렘의 특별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솔로몬의 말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지은 성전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애굽에서 불러내실 때부터 계획된 매우 특별하고 성별된 곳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17절에서 19절은 성전을 짓기 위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셨지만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립니다. 솔로몬은 연설에서 다윗을 언급할 때 항상 내 아버지 다윗이라는 호칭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다윗의 적법한 후계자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고 그 사실을 여호와께도 알고 계셨으며 그런 마음을 품은 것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는 않으시고 대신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이 성전 건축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18절과 19절은 다윗과 솔로몬 모두에게 성전 건축에 대한 권리와 정당성을 부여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라는 마음 자체를 하나님께서 좋게 보셨다는 것은 다윗이 성전을 못 지은 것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부정적으로 보셨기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실히 합니다. 그 제안을 좋게 보셨지만 하나님의 주권적 명령으로 다윗이 짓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19절에서 나크라는 부사를 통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의 몸에서 난 아들이 성전을 건축하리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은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것이 정당하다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자신이 성전을 짓는 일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행한 것임을 매우 강하게 천명합니다. 20절에서 21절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자신이 성전을 건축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다윗이 강조된 압달락과 다르게 이 부분은 나인 솔로몬이 강조됩니다.
문장의 대부분 주어가 1인칭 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성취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셨는데 성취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솔로몬이 자신을 선택하여 일으키셨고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이 문장에서 자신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라는 문장을 일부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째, 성취는 자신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지은 것입니다. 이제 자신이 그곳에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둔 궤를 둘 장소를 만들었다 고백합니다. 이 언약궤는 하나님 임재의 상징으로 성전 안에서도 특별하게 하나님만을 위한 장소를 만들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언약궤에 대해 상당히 긴 수식어를 붙입니다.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이라는 문장이 바로 궤를 꾸미는 말입니다. 이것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어 지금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과 다윗 왕조를 보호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언약이라는 말을 사용하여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여전히 백성과 하나님이라는 근본적인 관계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아무리 왕궁이 멋지게 지어지고 왕정이 튼튼해져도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가 깨어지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완성의 절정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을 마지막에 언약궤를 언급함으로 잘 드러냅니다. 성전 완성을 통해 솔로몬은 자신이 하나님의 지지를 받는 다윗의 정당한 후계자라는 것을 더욱 공고히 하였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열왕기상 8장 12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십니다. 제사장이 일할 수 없을 만큼 성전에 빼곡히 들어찬 구름을 본 솔로몬은 인간이 감히 쳐다볼 수 없을 만큼 위험스러운 하나님이 광야 성막의 구름 가운데 임재하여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셨듯이 자신이 건축한 성전에도 임재해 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다윗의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도 이전에 영원히 거하시리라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백성과 교제하시려고 다가오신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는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통해 예수께서 보내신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오늘도 교제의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오늘도 나를 성전 삼으셔서 다윗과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신 그 주님을 잊지 말고 그분과 동행하는 하루로 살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내가 사는 오늘 걸어가는 이 길 당신의 뜻 안에 날 세우셨으니 인생의 바람에 내 삶 흔들려도 주님의 손에 모두 다 맡기네. 힘겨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것 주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네. 이전에 보이신 신실하신 은혜 여전히 내 삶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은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내가 사는 오늘 걸어가는 이 길 당신의 뜻 안에 날 세우셨으니 인생의 바람에 내 삶 흔들려도 주님의 손에 모두 다 맡기네. 힘겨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것 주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네. 이전에 보이신 신실하신 은혜, 여전히 내 삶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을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완전한 사랑으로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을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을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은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